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를 잘 보내고 있습니까? 아, 오늘은 주제는 미스트롯 투 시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 미스트롯 투 이 시즌 이 회밖에 안 했는데 넬슨 코리아 여론조사를 보니까 아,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어, 종편 티비에서 어, 이 짧은 시간에 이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예, 프로를 나온 것은 역대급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 어, 트롯 원조죠. 예, 원조인 트롯 프로에 조선티비를 따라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 원조는 원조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보니까 어, 참 심사위원들도 그렇고 출연진들도 참 대단한 내공을 갖고 또 많은 자기 장기를 준비해서 나온 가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역시 현역부들도 뭐 십 년 차, 팔 년 차, 이십 년 차도 있는데 무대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본인들도 많이 떨리는 가슴에 노래를 하는 모습이 눈에 역력히 보이더라고요. 여기 눈여겨보다 보니까 임영웅이 십 년 전에 자기를 가르친 음, 은사님이죠. 어, 그러니까 은사님 교수, 자기를 가르친 영지라는 가수 활동을 했는데 아, 교수로 그 당시에 있었나 봅니다. 예, 제자 앞에서 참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서 노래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큰 용기를 내서 제자 앞에서 노래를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참, 아, 교수이지만 대단한 용기를 얻고 노래하는 모습에 박수를 저도 쳐드렸습니다. 또한 영웅이 가수도 은사님 앞에 배꼽 인사를 하는 거 보고서 예, 영웅이 가수가 인성에도 그렇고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트롯 역시 이 이천이십 년도에 빛난, 어, 우승자 임영웅이가 많은 분들한테 힐링을 주고 웃음을 주었는데 예, 은사님 앞에 배꼽 인사가 그래도 나름대로의 많은 생각을 하게끔 만들더라고요. 어, 저도 학교에 어, 강단에 교수로 있으면서 애들 가르칠 때 참 예의 바르고, 어, 그런 학생을 보면 참 신이 나고 공부, 어, 수업을 가르칠 때 예, 참 재밌었습니다. 또한 그, 어, 자기야 가수를 부른 예, 보니까 이십 년 차 박지희라는 가수가 있었는데 저도 자기야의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예, 그런데 한참 만에 어느 분인가 봤더니 예, 참 모습이 좀 많이 변했더라고요. 근데, 어, 심사위원 장민호 가수하고 비슷한 또래였었나 봐요. 어, 박지희 가수가 미스 시즌 투에 출연해보겠다고 했더니 장민호 가수가 아 당연하지 출연하시라는 이런 자문을 받고 용기를 주어서 나왔다는 그런 에피소드를 또 들어보았습니다. 이 미스트롯 시즌을 보면서 아, 역시 원조는 원조다라는 생각을 해본 이유는 심사위원들이 그 통합된 그 모습, 에, 출연진들한테 안정감을 주고 자문을 조언해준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트롯, 미스터 트롯 식스, 식스 여섯 명의 에, 물론 그 역할도 큰 것 같습니다. 거기에 스타들이 나와서 심사를 해 줌으로 또 심사를 받으면서 거기에 또 어, 나름대로도 갖고 있는 가수들이 또 많이 공부가 되는 것 같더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 미스트롯 시즌이 어, 지금 이 회밖에 안 됐는데 어, 종편 티비 또 다른 방송도 마찬가지겠지만 짧은 시간에 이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은 참 요새 티비 채널에 백 개가 넘는다 하는데 대단한 지금 인기를 누리고 앞으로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다 방폭, 안방극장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영향이 아닌가 또 싶지만, 예, 그 프로가 대단한 프로인 것만큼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미스트롯 투 이 시즌이 매주 목요일날 열 시에 시작하는데 많은 분들이 보고 많은 분들이 박수를 치고 여기에 또 스타가 탄생돼서 이 스타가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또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게끔 좋은 일을 하는 그런 스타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저도 기대를 갖고 어, 앞으로 더 시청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스타라는 건 별거 아닙니다. 그 별거 아니다는 것은 그 스타가 낮은 자세로 많은 분들한테 좋은 일을 하고 많은 분들한테 희망을 주는 것이 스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께 여기까지 해, 영상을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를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